10월 7일 월요일 오늘의 농사 기록. 어제는 너무 바빠서 농사 기록도 제대로 못했다. 그래도 실시간 이렇게 라이브를 하면서 하니까 또 나를 아는 주변인들이 같이 봐주고 또 잘 농사하라고 응원도 해줘서 굉장히 행복했다. 자, 그럼 지금 계속 연속적으로 거의 전업농 수준으로 밭에 출근을 했다. 이렇게 한 적은 정말 드문데 올케가 없으니 함께하다 또 없으니 너무 보고 싶고, 그리고 우리 김장을 위해서 내가 책임감을 가지고 더 열심히 하게 된다. 자, 그럼 오늘 내가 했던 것들 이번 주 더 너무 정신없다 보니까 코끼리 마늘 주화를 새벽까지 까고 안 갖고 왔다. 오늘 코끼리 마늘 주화를 심었고, 지금 여기까지 이 폴대 있는 데가 주화다. 주화와 그리고 또 코끼리 마늘, 도야마늘 심었고, 통마늘 심고, 이쪽은 큰 걸로 종구로 해서 코끼리 마늘 심었다. 코끼리 마늘은 오늘 물주기, 그러니까 파종 2일차 물주기를 했고, 이쪽은 양파 파종을 위한 곳. 자, 이제 날이 양파는 좀 추대가 될 수 있으니까 이번에 경험에서 양파가 너무 큰 거를 심었더니 보관도 숫놈과 쌍구가 많아서 위에가 시꺼멓게 되고 양파가 너무 보관이 어려웠다. 그래서 좀 더 늦게 심어야 될 것 같고, 하지만 여기는 너무 추운 산속이라서 다른 곳에 파종하는 시기보다는 좀 빨리 해야 된다. 홍산마늘, 그리고 홍산마늘 주화를 파종했다. 홍산마늘 주화, 이게 좀 많이 심다 보니까 이렇게 물에 막 튀어서 올라오고 했는데, 이 밥풀떼기 같은 것들 이거 다시 시간 나면 다시 또 해야 되는데 오늘 너무 힘들었다. 홍산마늘 주화도 잘하면 어쨌든 이 공간까지는 도야마늘이 될 것 같고, 지금 여기는 시금치를 좀 뿌렸다. 시금치 뿌려줬고, 어저께 무들, 이건 제주무인데 그 달고나 무가 네 봉지나 샀는데 네 봉지 모두 다 거의 실패 수준이라서 오히려 씨앗을 한 10만원치 샀더니 이 제주무를 서비스로 줬는데 이게 훨씬 더 잘 자라고 있다. 다음에는 제주무를 사야 되겠다. 사실 이 제주무가 여름무라고 했는데 발화도 빠르고 좀 무맛이 어떤지도 기대가 된다. 그리고 우리 별이 시금치 이제 요렇게 요만큼 올라왔네.
우리 별이 이유식 할머니가 만들어줄게. 자, 쪽파도 성장하고 있고, 쪽파의 성장을 촉진하기 위해서 유박을 이빠이 뿌려줬다. 그리고 또 쪽파가 현재 부족하기 때문에 분구가 된 것들을 이렇게 쪼개 심기 했고, 어제 심고 물을 이빠이 줬더니 잘 자랐다. 대파는 좀 실파로 키운 대파는 잘라주고 일단 먹어야지. 밭에 오면 지금은 먹을 게 너무 없다. 그래서 요리할 때 쓰려고 잘랐고, 그리고 쪽파들도 자랐다. 확실히 이게 쪽파 잎이 마르는 이유가 칼슘이 부족해서라고 했는데, 칼슘보다는 내 경험 비료를 많이 줘서인 것 같다. 내가 막 줬더니 끝이 탄 거야. 그리고 또 액비를 세게 줬더니 우리 경우에는 그리고 지금 유황과 칼슘과 또 유박과 일단은 막 고영양 어쩔 수가 없다. 빠른 성장 촉진을 위해서 아주 빠른 성장을 해야 되니까. 그리고 달래파도 잘 자라주고 있고, 달래파는 그동안 물이 좀 없었어서, 그리고 여기 그늘에 가려져 있던 결명자를 뽑아냈더니 쪽파가 잘 자랐다. 이거는 마늘을 캐고 바로 심었던 것들인데 요따구로 자랐다. 그리고 홍산마늘 지금 3일차지? 아니, 오늘 4일차구나. 정신이 하나도 없다. 홍산마늘은 이제 물 주기밖에 없지. 새싹이 계속 올라와야 되니까. 그리고 새싹이 안 나온 데는 다시 또 메꿔줘야 되고. 그래서 빠른 성장을 홍산마늘은 기대한다. 지금 겨울을 월동하기 위해서는 뭐 특별히 홍산마늘을 위해 해줄 게 없다. 아, 이 테무 요거 여기가 있었구나. 이거 완전 불량품. 싼 게 비지떡이었다. 그리고 이번은 마늘을 심는 방법에 있어서 굉장히 좀 심혈을 기울였다. 지금 우리는 여기에서 계속 연속적으로 마늘을 하고 또 주화부터 계속 새로운 마늘들이 한 대에서 나오는 거니까, 이게 자가종구 생산의 문제점이 병충해가 있는데, 그동안은 내가 마늘에 대해서 너무 몰라서 우리 막 이게 알렉시 바이러스나 그리고 뭐 뿌리 응애 또 고자리파리 이런 게 한 개만 생겨도 나는 심장이 벌렁벌렁 거렸는데, 마늘 농사하는 언니랑 아저씨들, 엉아들이 알려준 정보에 의하면 나한테 그런 쫄보 근성으로는 마늘 농사 못한다고 한다. 너가 정말 마늘을 잘 지었고 그게 당연하다고 해서 조금은 위안이 됐다. 하나만 뭐가 <laughs> 잘못돼도 정말 속 썩이고 잠도 못 자고 했었는데 좀 더 넓고 기량을 좀 키워야 되겠다. 이제 마늘을 5번째 파종했는데 잘 자라줬으면 좋겠고, 오늘 지금 자색 삼동대파 2일차 자색 삼동대파, 자색 삼동대파에 물을 줬고, 그리고 여기 그 주아, 코끼리 마늘 주아를 심었다. 그래서 여기는 내년 6월 되면 모두 다 자색 삼동대파가 보니까 5월 달에 주아가 열려서 이 마늘하고 같이 캘 때 달래파랑 다 종구를 한꺼번에 다 캐면 될 것 같아서 얘는 같이 이렇게 재배해도, 동반 재배해도 괜찮은 것 같다. 그리고 미나리 물 좀 많이 줬고, 오늘 미나리까지 뜯어가는 게 목표였는데 너무 바빴다. 미나리는 다음 기회에. 그리고 가지 좀 잘라주고 했었어야 됐는데 이것까지 할 시간이 없었다. 그래서 지금이라도 짬이 났을 때 잎을 좀 잘라줘야지. 올케가 민둥산을 만드는 거 전문인데, 가지를 어떻게 관리를 못했더니. 그리고 토마토도 이 상태라면 토마토도 다 걷어줘야 될 것 같고, 거의 토마토는 이제 얘는 퇴출 작물이다. 토마토는 모종도 올해는 토마토도 한 3만원치 샀는데 이거 제대로 따먹지도 못했고 차라리 3만원치 토마토를 사는 게 낫다. 토마토, 그러니까 방토부터 시작해서 토마토의 품종 좋다는 거 4가지를 샀는데 모두 다 퇴출. 그리고 풍선초 자동으로 나온 것들, 얘가 뭐 약인가? 이거를 또 키우시는 분들도 있고. 아무 맛도 없다. 에이. 자, 우리의 울금 씩씩이로 너무너무 잘 자라고 있다. 그리고 오늘은 왕토란, 토란대를 잘랐다. 막 가슴으로 눈물이 펑펑 흘리면서 아빠 생각했는데 이제 안 울기로 했는데 자꾸 눈물이 그래 또 밭에 와서 아빠 생각을 더 많이 할 수 있어서 눈물을 삭힌다. 이제 울면 안 돼. 그래야지만 엄마를 잘 돌볼 수 있으니까. 어느덧 7개월이 흘렀다. 그리고 이쪽에 돌미나리랑 돌나무를 지금 번식시키려고 봄부터 노력하고 있는데 잘 자라서 한 번쯤은 따먹을 수 있을 것 같다. 돌나물과 그리고 여기를 전체를 똑방인 데를 돌미나리 밭으로 만들 계획이다. 자, 돌미나리 잘 자랐고, 오이는 완전 전멸.
이제 오이는 끝인 것 같다. 그리고 오이가 끝물이 되니까 막 이상하게 못난이로 자라고 또 강낭콩도 좀 제대로 안 열리는데, 그래도 늦게 늦게 심어도 얘가 한 번씩 올 때마다 따서 밥 한 번 먹을 수 있게 성장해주고 있어서 좋다. 오이는 가을 오이가 잘 될 것 같았는데, 그리고 가을 오이가 되게 쉽다고 했었는데 완전 실패다. 이건 가을 오이는 다시 도전하지 않을래. 만약에 오이를 한다고 해도 한 7월 정도? 그때 다시 해야지 너무 8월은 늦은 것 같다. 정말 비료값도 안 나오고 노력 대비 성과가 없다. 호박은 늦게 늦게 계속 심어서 어제 호박잎도 많이 땄고 이제 집에 가서 호박잎을 쪄서 요리하면 되고, 들깨도 순항 중이다. 들깨는 그렇게 많은 들깨 심었지만 장맛비에 다 녹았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었다. 그리고 밭을 김장거리를 하면서 과감한 선택을 했었어야 되는데 이렇게 한두 개씩 남아있는 들깨들을 살리냐 마냐 굉장히 고민했었는데 과감하게 했다. 들깨, 하지만 이 들깨 품종이 너무 좋은 거라서 다시 씨앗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을 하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시금치는 너무너무 이게 혼행성 작물이라 그런지 지금 겨울 시금치라 성장이 너무 느리다. 그래도 나는 빨리빨리 키우려고 유박도 올려주고 물도 열심히 일주일 줬다. 돌산갓도 이 상태라면 정말 김장을 할 수 있는 건지. 그래도 청경채가 나를 실망시키지 않고 청경채가 열심히 자라주고 있다. 청경채 잘 자라면 마라샹궈 해 먹어야지. 이 상태라면 잘 자라줄 것 같고, 또 다음 주 갓을 이제 한번 좀 정리해야 되겠다. 너무 작아서 처음에는 샐러드 할까 했는데 갓 샐러드도 좀 맛이 그거 할 것 같고, 그리고 얘네 이거는 쿠팡 솔림에서 산 건데, 아니 청갓을 샀는데 왜 이렇게 젓갓으로 나오는 건지 섞여 있는지, 나만 이런 건가? 청갓이 왜 이런지 모르겠다. 그리고 무씨, 쉬지 않고 멈추지 않고 나는 무씨를 뿌리고 있다. 지금 꼬들빼기, 언니가 꼬들빼기 김치를 하고 싶다고 해서 꼬들빼기 두 봉을 했는데, 처음에 이거 꼬들빼기가 어떻게 생긴지 몰라서 이거 풀인지 알고 뽑았다. 그런데 똑같은 게 반복적으로 있는 걸 봐서 꼬들빼기라는 걸 알았고, 그리고 이 상태로 자란다면 이거 내년에 뜯어 먹을 수 있는 건가? 지금 파종 시기가 약간 늦은 감도 있지만 혹시 이게 뿌리 식물이다 보니 얘가 다년생으로 내년 봄에 다시 나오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에 꼬들빼기도 키우고, 양배추는 정말 잘 자란다. 양배추는 순항 중. 배추에 약 치면서 양배추에도 쳤는데 너무 예쁘게 자라서 계속 물주기를 하고 있다. 일단 농약 그거 뿌린 거 이렇게 기운을 빼내야지 쌈이라도 싸먹을 그걸 하지. 자, 구멍만 나면 여기에다 무씨를 뿌렸는데 하나도 되지 않고 있고, 그래도 양배추가 벌레를 먹었어도 있고, 다음 주에 저기 제 갓 하면서 얘 치커리도 같이 잘라서 샐러드에 해야 되겠다. 그리고 샐러드보다는 약간 파인애플 식초에다가 무침을 해서 먹는 게 좋을 것 같은데. 그리고 무, 아니지, 배추지. 김장배추. 김장배추는 한랭사 속에서 잘 자라고 있고, 이제 결구가 되려고 하는 것 같다. 포기가 생기는 것 같고. 우와, 배추 5주차 되니까 이렇게 잘 자랐네. 모든 게 사랑과 정성이 필요하고, 또 이것도 운빨인 것 같다. 아무리 정성을 들인다고 해도 뭔가가 다 삼박자가 맞아야지 되는 것 같고, 그래도 지금 현재 배추를 3개를 샀기 때문에 이게 품종이 지금 3가지라서 완전 김장김치 맛이 짬뽕일 것 같다. 그래도 김장김치는 언니의 손맛으로 해서 딱 간을 맞춰줘야지 되는데, 우리 대장님이 이번에 어떻게 간을 좀 잘 맞춰주실지. 맞춰주세요. 이렇게 해야지. <laughs> 자, 어쨌든 김장배추는 잘 자라고 있고, 포기도 그리고 죽은데 땜빵한 것들도 성큼성큼 자라고 있다. 지금 김장배추가 어떤 분들은 여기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데 두 개가 쌍구로 배추가 자랐다고 했는데 아직 나는 발견하지 못했다. 봐도 좀 늦게 늦게 자라지만, 그리고 만약에 김장배추가 안 되면 그냥 절임 배추를 공동구매로 사야 되겠다. 그리고 가을 감자 처음으로 도전하는 가을 감자, 너무너무 성장이 느리고, 그리고 또 궁금하고. 근데 이제 감자도 월동이 되는 거를 지난번에 내가 밭에서 테스트로 했었는데 그냥 심어놓고 났더니 그 다음에 감자가 올라왔었다. 그래서 이대로 만약에 안 된다면 그냥 한번 어떻게 되는지 테스트로 끝까지 해보자. 안 캐면 그만인 거고 내년 봄에 그냥 양분이 될 수 있을 것 같고, 그래도 좀 빨리 자랐으면 하는 마음에 감자에다가 이렇게 비료도 살짝 주고, 그리고 또 물도 주고 했다. 유박은 원래 늦게 늦게 녹으니까 그래도 계속 물 주면서 유박이 양분으로 가서 좋았는데 지금 이렇게 많이 올려준 애들은 그래도 이렇게 감자가 자라는데 아직까지 소식이 없다. 그리고 생강은, 김장용 생강은 이제 막 밑에서 많이 자라고 있는지 밑이 땅이 쪽쪽 갈라지는 것도 있다. 이렇게 감자가 싹이 이제서 나오니 너무너무 더디고 늦네. 자, 생강도 김장하고 또 생강 평강을 만들 수 있을 정도의 양이어야 되는데 올해는 생강이 좀 실망스러울 정도다. 그리고 생강 파는 아줌마, 아니 좀 싹을 난 거를 좀 팔아야 되는데 그냥 생강을 막 보내주면 어떡해. 아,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너무해. 이거는 이렇게 항상 보면 얻어 걸린 것들이 더 잘 크는데, 배추가 이제 땜빵용 하느라고 사실 몇 개만 살려 했더니 그게 오히려 값이 더 비싸서 그냥 한 판 샀다. 한 판 사고 남아갖고 여기에다가 심었는데 얘네들이 더 잘 자라고 노지에 있는 애들이 훨씬 더 좀 성장의 수세가 빠르다고 해야 되나? 잎도 더 싱싱한 것 같다. 그리고 오늘 한 일은, 오늘은 여기에다 액비를 아주 충분히 이빠이 뿌려줬다. 액비가 또 미생물이 많기 때문에 훨씬 더 성장에도 도움이 되는 것 같고, 그리고 여기 요 남아있는 데들, 이거 배추 다 죽은 데들 이 공간 또 아까워갖고 여기에 봄동 뿌렸다. 그리고 조선배추, 와, 이거 여기 개간하느라고 진짜 힘들었는데 너무 형편없이 자라서 다음 주에 조선배추 다 잘라고 다 뽑아내고 완전 새로 다시 이제 심으려고 한다. 그래도 국거리나 뭐 물김치 정도는 할 수 있을 정도 될 것 같고, 당근도 뭐 흩어뿌림 했는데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풀 뽑고 밥 만드느라고 너무 힘들어갖고 뭐 힘이 없어서 이 흩어뿌림 하는데 팔이 진짜 가는 데까지 했더니 어떻게 요렇게 자라는지. 그래서 이쪽에다가 다시 씨앗을 했고, 그리고 여기 댐을 만들어서 물을 그냥 자동 급수되게 했더니 훨씬 더 성장이 빠르다. 지금 그래도 믿을 수 있는 게 얘네들 차라리 처음서부터 이것처럼 이렇게 했었어야 됐는데 쟤는 너무 정성을 들였다. 오히려 정성을 들인 게 파가 된 것 같고, 무 성장에 있어서 달고나 무보다 처음으로 심어본, 어떻게 단무지 한번 해보겠다고 단무지 무를 심었는데 얘네가 더 잘 자란다. 이것도 월요일쯤 돼서 솎아내기를 한번 해야 될 것 같다. 그리고 이 정도면 무가 한 50개 정도만 자라주면 김장에 새집 김장 될 것 같고, 오늘 쪽파를 좀 베어냈고, 그리고 씨앗으로 뿌린 대파들 이렇게 파가 잘 자란다. 내가 가장 힘들고 제일 못했던 게 파였는데, 파도 영양분, 토양 소독을 하고 또 영양분을 제대로 주면서 하니까 결국은 또 물 주기, 물도 열심히 주니까 잘 자라요. 그래서 오늘 대장님은 여기에다 이렇게 물 받아놓고 하지 말라 그랬는데, 내 나름대로 방법, 내가 물을 여기까지 오는데 힘들어서 이렇게 물을 고이게 해놨더니 얘가 오히려 자동급수가 돼서 이거 봐. 여기 어떻게 청과 씨가 저쪽에 가다가 여기 떨어졌는데 얘가 더 잘 자란다. 지금 그리고 순자가 준 이 쪽파, 그리고 내가 10,000원어치 산 쪽파 여기 섞어서 같이 심었는데 너무 애기처럼 자라서 좀 속상하다. 잘 자라줬으면 좋겠고, 저쪽에다 달래를 심었는데 달래는 아직 소식이 없고, 지금 그나마 달래가 하나 자라는 게 얘다. 이거 그냥 위에만 잘라 먹어야지. 오늘 한 반 정도 토란대를 손질했다. 내가 베트남 갔을 때 그 메콩강 근처에 그 사람들이 이렇게 얘네 농사하는 것들을 눈여겨봤는데, 이 토란대 하나씩 있으면 토란대를 다 한 입씩 잘라내더라고. 근데 사실 우리는 계속 하나씩 잘라내면서 먹었어야 되는데 너무 늦은 것 같고, 내년에는 이제 제대로 배웠으니까 하나씩 하면서 수세를 좀 키우고 또 구근을 크게 해야 되겠다. 어떻게 하다 하나 캔 게 여기 있었는데 어디 갔지? 작년 지금 토란에는, 왕토란에는 뭐 해준 게 없어. 그래서 작년보다 구근이 좀 작은 것 같다. 그리고 토란이 너무 잘 돼갖고 작년보다 조금 심고 쫌쫌다리를 심었더니 먹기 좋은 사이즈가 된 것 같고, 이 토란은 항암식품으로 좋다고는 알려졌지만 내가 아빠 폐암 관리하면서 또 아빠 같은 경우는 식도가 이게 흑색종 암이 차올라서 삼킬 수가 없을 때 그때 얘를 다 이렇게 갈아갖고 들깨랑 해서 토란죽을 만들어서 빨대로도 이렇게 드실 수 있게 아주 부드럽게 했었는데, 굉장히 고영양으로 또 섬유질도 많기 때문에 변비 예방도 되고 굉장히 좋았었다. 만약 지금 폐암이라든지 뭐 항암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정말 나는 토란을 적극 추천한다. 뭐 말로는 얘가 또 토란이 안 좋다는 사람들도 있고, 뭐 칼륨 식품, 칼륨이 많기 때문에 뭐 호불호가 갈리지만, 항암이라는 게 너무 힘든 싸움인데 일단 사람이 먹어서 힘이 있어야 되는데 나는 무조건 잘 먹으라고 강조한다. 그리고 또 우리 식구들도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이렇게 재배하고 있고, 자, 야채, 채소를 키우다 보면 마치 인생을 공부하는 것 같다. 그리고 나의 야콘도 잘 자라는데 지금 이렇게 막 위로 자라는 게 이거를 잘라갖고 다시 땅에 묻고 싶은데 그러면 혹시 더 잘 자라지 않을까. 내년에 얘를 좀 뿌리를 밑에 조금 내려갖고 하면 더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하우스가 없다. 하우스가 있으면 잘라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싶은데. 자, 야콘도 잘 자라고 내년에는 이 줄에다가 이게 농사를 하면서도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할 때 행동의 우선순위처럼 밭도 작물이 바람의 세기와 그리고 생육의 주기 그리고 키 큰 거, 물주기 이런 것도 생각을 해야 된다. 여기 지금 그리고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우리가 이제 계속 순환으로 농사를 하다 보니 내년에는 야콘을 이쪽에다 해야 되겠다. 그래서 물 줄 때 좀 호수가 갈 때도 편안하게 하고 키가 큰 것들, 지금 올해 토란을 저쪽에 심었더니 너무 편안하고 좋았다. 그래서 그냥 초록 작물들 데일리로 채소 먹는 채소들은 요쪽 감자나 이런 걸 하고 여기는 좀 바람도 막아주고 이런 것들 순풍순풍 오는 것들 막 고추나 이런 거 했더니 고추가 수세는 좋은데 나름 또 탄저병이 왔을 때 관리가 굉장히 어려웠었다. 그래서 지금 작물을 심는 위치도 되게 중요하고 작물의 기간도 생각해야 되고 또 바람의 세기, 햇빛과 일조량도 이제 하나하나씩 따지면서 하게 된다. 자, 고추 좀 가볼까? 아니다. 엄마 강화 순무. 엄마를 위한 강화 순무는 잘 자라고 있고 지금 무도 이렇게 무가 돼가고 있다. 진작에 그냥 결명자를 잘라버릴까 했는데 결명자가 자라고 있어서 늦게 했더니 좀 더디지만 그래도 이 정도라면 충분히 엄마 혼자 드실 수 있게 순무 김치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내가 우리 올케를 위해서 심은 공심채도 잘 자라서 다음 주에 한번 올케가 오면 공심채를 수확해 갈 수 있겠다. 어제 대장님이 딸기밭도 정리해주고 했는데 여기에다 이제 섞어서 이것저것 심지 말라고 경고를 받았기 때문에 호박도 심지 못할 것 같고 이제 다른 거 쓸데없는 짓을 못할 것 같다. 네. 그리고 늦게 늦게 심어도 어쨌든 호박이 계속 열리고 있어서 나는 행복하고, 또 밭에 오면 한두 개씩 따갈 수 있는 게 맞다. 어제도 3개 땄지. 그저께도 2개 땄지. 와, 신비롭다. 그리고 스피아민트 지금 가을 거제 하기 전에 스피아민트 청 만들기를 목표로 하고 있어서 스피아민트가 잘 자라주고 있다. 자, 삼잎국화도 수세를 확정. 그리고 우리 설이가 준 이거 포도 얘 그냥 갖다 꽂아놨는데 물꽂이 며칠 하고 꽂아놔서 밭에 갈 때 포도 옆에다 해놔야 된다. 그리고 지금 이거 카디스 토양소독제가 다 얘가 그 모래가 섞여 있는 거라서 이 모래들을 그냥 여기 알타리에다가 확 뿌려버렸다. 버리기가 너무 아까워서. 그리고 물주기를 쉬지 않고 계속했더니 알타리도 성장이 좀 더 빠르고 수세미도 잘 자란다. 그리고 작년에 그 백봉 단호박 샀던 거 영상을 다시 찾아봤는데 참 정말 생긴 그대로 작년 모양 그대로 이렇게 열리고 있다. 이것도 이 호박과 지금 저 노랑이랑 같은 날에 심은 건데 어떻게 얘는 성장이 이렇게 느린지, 얘는 이제 이렇게 자라는데, 아 정말 신비로운 노랑이다. 노랑이. 노란 호박. 얘가 얼마만큼 커질지, 어떻게 이렇게 폭풍 성장할 수 있는지. 이거 이제는 한 3kg 될 것 같다. 와, 내 손 잎사귀도 엄청 커지고 대박이다 정말. 이렇게 예쁜 노란 호박은 처음 본다. 근데 이게 백봉단 호박이, 어떻게 이렇게 자라는 거지? <laughs> F1 씨앗의 문제점인가? 아무튼 뭐 노랑이 호박 맛있는 거 많이 키워서 먹으면 좋은 거고. 그리고 유박봉지 남아있는 거를 그냥 털었는데 호박잎만 먹으려고 했는데 물을 안 줬더니 너무 안 자란다.
내가 이게 설향이야. 킹스베리인데 이게 하우스가 있어야지. 이 귀한 모종을 이제 비닐하우스를 만들어야 되겠다. 그리고 호박잎 따먹으려고 심은 호박이들 물주기를 열심히 했는데도 성장이 조금 느리고, 얘가 백봉 단호박 심은 거, 백봉 단호박인데 요렇게 자란다. 그런데 얘는 또 이렇게 자라고 쟤는 또 노랑이로 자라고 참 신기하다. 나의 고추들, 고추 밑에 심은 팥이 지금 요만큼 자랐는데 이거 파 모종으로 해서 키우려고 하는데 좀 잘 자라줬으면 좋겠다. 그리고 올케이 토마토를, 조롱박 토마토를 어저께 다 걷어내고 여기 그냥 남아있는 무씨를 뿌렸다. 그리고 땅콩은 아랫밭에서 어르신이 주신 한 판 완전 사망하시고 이렇게 땅콩은 2개 남아있다. 미나리도 잘 자라주고 있고, 그리고 고추밭에 심은 이 밑에 얘를 빨리 이제 하나하나씩 순차적으로 이제 고추를 걷어내면 무가 잘 성장할 것 같다. 이 짜투리 공간이 아까워 갖고 여기에다 심었는데 고추 때문에 물주기를 잘 못했더니 요 앞에만 물주기를 많이 한 곳은 잘 자란다. 그래서 물 주고 여기에다가 비료 좀 이렇게 올려놨다. 잘 자라라고. 고추 뽑은 데는 또 비료 올려주고. 이제 뭔가를 많이 했고 다시 마늘 이제 양파 심으면 좀 바빠질 것 같고, 물주기 하러 와야 되고 해야 할 것들, 또 주말이 되면 우리 밭에 가서 또 마늘밭을 만들어야 된다. 이제 이렇게 해가 지고 시나브로 지는 이 노을을 보면서 가을을 맞이한다. 자, 풍성한 나의 가을이 되길. 노력한 만큼의 대가가 있으면 좋겠다. 화이팅!